Life golden, yeah, we're golden, baby girl, we're golden. They're about to see us shine, 'cause we're golden. They can't ever break us down.
네, 안녕하십니까, 형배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존버했던 휘장을 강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휘장 개수가 무려 4234개를 강화를 합니다. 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이제 하티 휘장을 먼저 강화하시는데, 일단은 저는 하티가 아니라 스콜을 우선적으로 강화를 해서 명중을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초반은 시원하게 다중 강화로 4까지 우선 만들고서 한 템포씩 쉬어면서 가겠습니다. 아, 석훈이 형 제발 이번에는 억까지 마시고요. 제발 좀 주세요. 이미르 롱런 하길 빌면서 갑시다. Let's go. 자, 전부 다 5강 100개가 들어갔습니다. 자, 갑시다. 확률은 34%. 한 30개만 나와줘도 thank you입니다. 갑니다. 3, 2, 1. 제발. 34개? 야, 뭐야. 34% 정확히 34개 나왔네. 부터가 중요한 게 과연 9강까지. 이게 솔직히 휘장이 9까지가 힘든 거거든. 과연 9강까지 몇 개가 뜰 것인가. 전부 다 스콜로다가 6강입니다. 일단 6에서 7 갈 확률은요 32%. 30개. 30개마저도 많은 거 안 바래요. 30개 갑시다. 제발. 그냥 사랑해요. 아, 31개 not bad. 평균값 나왔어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짜리. 여기서 좀 중요하다. 7짜리가 37개. 확률은요 8갈 확률은 30%입니다. 야, 여기서 좀 많이 힘들어져요. 30%야. 아, 30%면은 한 10개, 10개, 12개 나오면 잘 나온 거네요. 10개, 12개. 3, 2, 1 가자. 아, 14개. 와, 개빡세다. 와, 일단 14개 남았습니다. 14개에서 이제 마지막 최종장. 여기가 제일 마지막 남은 고비인데 확률 29%예요. 14개에서 한 4, 5개만 떠도 대박이거든. 한 5개 뜨면 진짜 초대박이야. 아, 이걸 다중을 하는 게 맞을까? 한 땀 한 땀 흘리는 게 맞을까? 저는 9강까지 다중하겠습니다. 남자 확률 29%. 가장 힘든 구간이거든요, 휘장 중에. 자, 갑니다. 형들 기운을 모아주세요, 제발. 보상님, 단군 할아버지 제발요. 3, 2, 1 가자. 어? 야, 아니 씨발, 야, 락 걸어놨냐? 야, 이거 뭘 저게 29%야. 지랄하지마. 아, 이거 말이 안 되지. 14개인데. 야, 이거 너무 심하잖아 이거는. 와, 진짜 이거 얘네 8에서 9 넘어갈 때 조작한 거 아니냐 이거. 마지막 갑자기 갑분싸 돼서 분위기가. 마지막 한 말 남았는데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눈 딱 감고.